청담유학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검정고시를 이수한 학생들도 영어권 대학, 칼리지를 갈 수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검정고시는 한국에서 부득이한 사정으로 중, 고등학교를 졸업 못한 학생들의 교육 능력을 시험하는 국가공인시험으로 검정고시를 패스하게 되면 시험을 고등학교 학위와 동등한 자격이 주어져 졸업이 대체되는 시스템입니다. 많은 학생들이 해외 대학, 칼리지 입학 고려 시 단순히 검정고시라서 안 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영어권 국가에는 국제 학생들에 대한 특별 전형들이 있어 검정고시로도 당당하게 인정받고 영어권 대학 기관 입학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기관에서는 그레이드 십이에 준하는 학업을 이수한 학생이라는 조건이 붙어 한국 고등학교 졸업과 검정고시가 십이 학년으로 인정되기 때문이며 직업 전문교육과 같은 이 년제 디플로마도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즉, 검정고시를 했다는 것이 큰 페널티가 되지 않고 영국, 미국, 캐나다, 호주 등 이 년제 칼리지 정도는 입학을 대부분 받아줍니다. 다만 사 년제 명문대학과 같은 일부 학교에서는 검정고시 학생을 받아본 케이스가 없거나 정규학원만 인정이 되어 인정이 되지 않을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원하는 학교가 있는데 검정고시가 인정되지 않는 경우에는 아예 들어갈 수 없는지에 대해 궁금할 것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현지의 입국에서 High School Completion과 같은 고등학교 이수 과정을 준비를 하여 대학 입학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현지 칼리지 또는 부설대학에 있는 고등학교 크레딧 프로그램을 좋은 성적으로 이수하면 더 높은 학교를 바라볼 수 있으며 영어권 칼리지에는 Continuing Studies와 같은 평생교육부서에서 고등학교 학위과정, 이에스엘 등의 부가학업이 필요한 성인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열고 있어 부족한 학위를 채워서 대학교까지 입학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잘 되어 있으며 실제로도 이에스엘 과정과 고등학교 이수 과정을 거쳐 사 년제 또는 칼리지에 진학하는 케이스를 상당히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학생들이 단지 검정고시를 봤다는 이유만으로 유학을 포기하거나 갈 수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며 자신감을 잃지 않고 학생들의 유학 꿈을 이어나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